자, 가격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두고 다음으로는 이제 일본 온천여관을 정말 제대로 즐기기 위한 저의 개인적인 팁을 몇 가지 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첫 번째 얘기하고 싶은 것은 정말 제대로 힐링을 목적으로 가시는 거라면은 저는 1박보다는 2박, 연박으로 하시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관광 목적이 아니라 완전히 정말 힐링만을 목적으로 가는 온천여관을 저는 추천을 해요. 보통 일본 온천여관 같은 경우에 물론 시설에 따라서 뭐 시간이 다르겠지만 보통은 이제 체크인이 한 3시 정도가 되고, 그다음 체크아웃이 뭐 10시 혹은 뭐 11시, 뭐 시설에 따라서는 또 12시 이런 것도 있지만은 보통 10시나 11시 정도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체크인을 해서 온천 한번 갔다가 오면 밥 먹을 시간, 밥 먹고 오면은 이제 잘 시간, 또 자고 일어나면 아침 먹을 시간, 아침 먹으면 바로 체크아웃이에요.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갑니다. 일본 온천여관을 이용해 본 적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정말 눈 깜빡하면 끝나요. 1박 2일이라는 것은 별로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바로 그냥 끝나. 그렇기 때문에 1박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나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2박을 추천해요. 왜냐면은 보통 이제 체크아웃 할 시간에, 그죠? 2박 이상을 할 경우에는 남들이 체크아웃 할 시간에 남아있죠. 그 다음 다음 손님들이 체크인 할 때까지 그 시간도 온천여관을 이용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2박을 일본에서 여행을 하는데 A라는 온천여관과 B라는 온천여관에 머물기로 했어요. 이곳을 이용하고 그 다음에 이곳을 이용하고, 물론 그 사이에 관광이라는 일정을 넣고 싶다면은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그 관광이랑 특별히 목적이 없을 경우에, 만약에 난 이곳도 머물고 싶고 이곳도 가보고 싶다 이런다면 어쩔 수 없지만은 한 곳에 머무는 것이 오히려 더 그 온천여관을 풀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체크아웃 시간 그 이후부터 다음 체크인 시간까지는 사람들이 적어요. 정말 손님이 적고서 조용한 시간입니다. 온천 등을 이용할 때도 정말 사람이 없는 시간이에요. 물론 시설에 따라서는 그 사이 시간에 이제 온천을 청소하거나 이래서 뭐 이용을 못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은 보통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서 다음 체크인까지의 그 시간은 굉장히 조용하고 시설을 조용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보통 그냥 1박을 해가지고 남들과 같이 체크인해서 뭐 어떤 시설 이용하고 온천 이용하고 밥 먹고 뭐 하다 보면은 거의 그 시간이 겹치잖아요. 근데 남들이 다 체크아웃 한 다음에 그 시간, 다음 체크인까지 그 시간은 정말 조용하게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온천 여관에서 힐링을 목적으로 갔을 경우에, 그냥 관광의 목적이다 이러시면은 얘기는 달라지겠지만은 정말 온천 여관에 힐링을 목적으로 가시는 거라면은 2박을 전 추천을 해요. 가끔 제가 일본에서 일을 했을 때 머무르신 한국인 손님들 중에서 뭐 2박을 예약하고 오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카이세키 요리라고 있잖아요. 일본 이제 온천여관에 머물면 나오는 이제 정식 코스 요리 같은 게 나와 있는데, 그 카이세키 요리가 2박을 하면은 이게 음식이 똑같은 게 나오는 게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어느 정도 클래스의 온천여관이라면은 2박을 했을 경우에 그 전날과 그 다음날이 요리가 달라집니다. 물론 이제 뭐 뷔페 같은 식으로 이런 식으로 먹는 그런 시설 같은 경우에는 뭐 비슷할 수가 있겠지만은 보통 이제 음식 하나하나 나오거나 이러는 그런 식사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완전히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블로그를 본다던가 아니면은 요즘엔 유튜브에도 많이 나오죠. 유튜브에서 어떤 사람이 어떤 시설을 가가지고 이제 저녁 뭐 식사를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올 때 음식을 보면은 똑같은 시설일 경우에는 음식이 비슷하거나 이럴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2박 이상을 하게 되면은 그런 곳에서 쉽게 보지 못하는 음식이 나올 때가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A라는 온천여관에 머물려고 할 때 그 온천여관에 대한 뭐 블로그를 읽어본다던가 아니면 뭐 유튜브에 영상을 검색해 본다던가 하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보면은 거의 이제 똑같은 음식이 나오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연박으로 이제 2박 이상을 하게 되면은 음식이 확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일반인들이 1박만 했던 사람들이 먹지 못했던 음식이 그런 음식을 특별하게 먹을 수 있는 찬스도 오게 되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는 기념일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스태프한테 알려주자. 온천여관을 이용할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생일이거나 아니면은 뭐 결혼 기념일이라던가 어떤 기념일이 있을 때 이것은 적극적으로 스태프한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시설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은 여러 가지 서비스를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일했던 곳 같은 경우에도 뭐 축하한다는 의미로 기념 뭐 샴페인 같은 걸 넣어준다거나 방에 넣어준다거나 아니면 식사할 때 뭐 특별한 어떤 디저트라던가 특별한 음식 이런 것이 추가로 나온다던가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는 약간 방을 업그레이드 한다던가 이런 여러 가지 서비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거짓말을 하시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뭐 생일도 아닌데 나 생일이에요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공짜로 뭔가 얻으려고 하지는 마시고요. 절대로 하지 마시고. 그런데 여러분들이 기념일에 어떤 기념일에 마침 여행 가게 됐을 경우에는 당당하게 얘기를 하세요. 나는 이러이러한 기념일로 왔다. 그러면은 당연히 뭔가 조금이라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찬스가 높아집니다. 그리고 방을 만약에 업그레이드 한다는 것도 그냥 무조건 기념일이니까 방을 업그레이드 한다 이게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온천여관 쪽, 호텔 쪽 입장에서 봤을 때는 여러 가지 이유로 방을 이렇게 조절하게 돼요. 여러분들이 예약한 방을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로, 예를 들어서 만약에 본관하고 이렇게 별관이 있는 어떤 시설이라고 쳐봐요. 이럴 때 예약이 본관에 조금, 뭐 별관에 조금 이렇게 돼 있으면은 서비스를 하는 입장에서 불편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서비스 인원이 이렇게 나눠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별관이 가격이 싼데도 일부러 본관으로 옮겨서 서비스 인원이 이쪽으로 집중할 수 있게 이렇게 해가지고 조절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경우에 당연한 얘기지만은 뭐 기념일인 사람, 이런 사람들을 기본적으로 우선으로 이렇게 방을 변경을 시키기 때문에 그런 기념일 같은 것을 미리 말을 해두는 거, 이것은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약을 하거나 이럴 때 당당하게 요구사항을 전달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나는 경치 좋은, 조금이라도 경치가 좋은 방을 원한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얘기를 해두면은 방을 이렇게 조절하고 이럴 때 당연한 얘기지만 그런 얘기를 한마디로 해둔 사람을 우선적으로 옮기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당하게 요구를 해두세요. 물론 이제 자신이 예약한 클래스가 가장 싼 방 클래스로 예약을 했는데 뭐 업그레이드 해준다거나 이건 아니에요. 그런데 말해둬서 나쁠 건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동일한 레벨의 클래스인데 약간 A쪽 방이 경치가 좋아, 이럴 때 나는 경치가 좋은 방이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두면은 당연한 얘기지만은 그쪽 사람, 그렇게 말을 해준 사람을 약간 이렇게 업그레이드 한다던가 아니면 그쪽 방으로 배치를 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뭔가 한 말이라도 해준 사람을 조금이라도 경치가 좋은 방으로 이렇게 배치를 할 가능성이 높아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당하게 이걸 하세요.
그 다음에 음식에 대해서도 나는 뭐 회를 잘 못 먹는다던가 아니면 나는 생선보다 고기를 좋아한다던가 뭐 이런 정보 같은 거 있잖아요. 혹은 난 이런 음식을 못 먹는다, 뭐 낫또를 못 먹는다, 이런 식으로 뭔가 음식에 대한 약간 자신의 경향이 있다는 거, 이런 부분도 얘기를 해주세요. 이거를 다 대응은 못 해줘요. 물론 다 대응은 못 해주지만은 그런 부분을 참고로 하기 때문에 대응이 가능한 한 부분에서는 당연히 대응을 해줍니다. 어느 정도 레벨이 되는 온천여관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전혀 쑥스러워하지 말고 자신은 뭐 이런 것을 좋아한다던가 이런 것을 못 먹는다던가 뭐 이런 부분을 미리 얘기를 해주세요. 예를 들어서 뭐 술을 못 먹는다던가, 음식 같은 경우에 카이세키 요리 중에서 가장 식사 앞에 이제 쇼쿠젠슈라고 해가지고 뭐 술이 이렇게 조그만 술 같은 게 나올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 나는 술 못 먹는다 얘기하면은 그 술, 뭐 식전 술 같은 경우에 이제 다른 걸로 이제 대체를 해주거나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망설이지 마시고 당당하게 자신의 요구사항이 있다면 그걸 미리 전해주세요. 자, 다음으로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온천여관까지 갈 때 소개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송영, 한국말로 송영이라고 하나? 송영 버스 같은 게 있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가까운 역에서 온천여관까지 차로 이렇게 왕복을 해주는 셔틀버스 같은 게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을 이제 체크인하기 전에도 여러분들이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지역을 여러분들이 관광을 하시다가 그 송영 관광 셔틀버스 그것이 그냥 역하고 그 시설만 왕복하는 경우가 아니라 가끔 보면은 그 셔틀버스가 역, 그 다음에 어떤 중요한 관광지, 그 다음에 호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순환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체크인을 하기 전이라고 하더라도 혹은 체크아웃을 한 후라고 하더라도 그 상태라고 하더라도 그 시설을 이용할 예정이거나 아니면 그 시설을 이용을 했을 경우에는 그것을 이제 무료로 이제 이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호텔과 가까운 역만이 아닌 그 관광지까지 연결해주는 만약에 셔틀버스가 있을 경우에는 그것을 충분히 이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이 만약 무거운 짐을 들고 있을 때 그 짐을 그 셔틀버스에 맡겨두는 거예요. 그 셔틀버스를 타고서 호텔까지 가가지고 짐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온천여관에 머물 예정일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나는 오늘 뭐 3시에 체크인을 할 예정인데 짐을 먼저 맡겨두고 싶다 해가지고 그 셔틀버스에 맡겨서 그 짐을 온천여관으로 가게 할 수도 있는 거죠. 셔틀버스를 타면은 그 호텔까지 가는데 온천역까지 가는데 만약에 뭐 20분이 걸려요. 이럴 때 왔다 갔다 하기 시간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그 셔틀버스에 짐만 맡겨놓고서 그냥 관광하다가 나중에 또 그 셔틀버스를 타고서 시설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료 셔틀버스가 있을 경우에는 그것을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자. 다음은 체크인 시간. 체크인은 뭐 시설에 따라서 당연히 이제 시간이 다르겠죠. 그 다음에 뭐 요금을 더 내고서는 뭐 빨리 체크인하는 플랜으로 이제 예약을 하신 분도 계시고 이럴 텐데, 보통 이제 온천 여관 같은 경우에 이제 체크인 시간이 한 3시 정도 됩니다. 그럴 때 체크인 시간보다 빨리 도착을 해서 그 시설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체크인 시간보다 너무 빨리 가면 당연히 방은 이용할 수 없을 수 있지만은 그 외의 시설들, 예를 들어서 뭐 라이브러리 시설 같은 게 있어. 혹은 뭐 오차 같은 거, 차를 마시거나 이렇게 즐길 수 있는, 편하게 쉴 수 있는 뭐 공간이 있어. 릴렉스 룸 같은 게 있어.
혹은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일했던 곳 같은 경우에는 뭐 바다가 보이는, 뭐 경치가 굉장히 예쁜 바다가 보이는 어떤 라운지 같은 게 있거나, 혹은 거기서는 이제 음료수 같은 것도 무료로 마실 수 있었는데, 이런 시설 같은 경우에는 체크인을 해가지고 방에 들어가지는 않더라고 하더라도 오늘 체크인 예정이라면 일찍 도착해서 그런 시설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서 그 1박보다는 2박을 하라고 했는데 2박이 꼭 아니라고 하더라도 일찍 도착을 해가지고 그 시설을 먼저 이용을 해버리는 거예요. 집 맡겨두고서는 아직 체크인을 하지 않았어요. 방은 들어가지 않았지만은 뭐 체크인 수속 같은 거 다 끝내두고서 그냥 그런 시설을 편하게 이용을 하는 거예요. 체크인 하기 전 시간이기 때문에 사람도 아마 적을 거고, 아직 방 체크인도 안 했는데 그런 시설을 이용하지 말라 이러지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오히려 호텔 쪽 입장에서는 아직 방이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이런 시설이 있으니까 여기서 시간 보내고 계세요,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해줄 거예요. 체크인 시간이 지난 다음에, 체크인을 남들이 다 할 시간에 한 다음에 이제 가서 이용하게 되면은 사람 당연히 붐비겠죠. 그런 부분이, 그런 곳이. 그렇기 때문에 미리 좀 일찍 가가지고 집 맡겨두고서 일부러 그런 시설에 일찍 가가지고 시설을 이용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남들이 없는 시간에 조용하게 그런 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같은 돈을 내고서는 정말 본전을 뽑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죠. 앞에서도 잠깐 얘기했는데 온천여관에 1박이 아닌 막 2박 이상으로 이렇게 머물게 되면은 카이세키 요리가 이제 내용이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내용이 바뀌기 때문에 연박으로 이제 2박 이상으로 머물러도 음식이 뭐 똑같은 게 나온다 이런 걱정을 보통은 안 하셔도 됩니다. 어느 정도 레벨이 있는 클래스의 이제 온천여관일 경우에. 그런데 또 주의할 점이 있는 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온천여관을 뭐 1박으로 이용을 했어요. 근데 너무 좋았어. 그래서 친구라던가 가족을 꼬셔가지고 또 갔어. 금방 예를 들어서 6월에 갔는데 7월에 또 갔어. 이럴 경우에 만약에 계절이 같을 경우에 음식이 겹쳐버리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똑같은 음식이 나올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뭐 시설, 이것도 시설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뭐 계절에 따라서 이제 음식이 바뀌어요. 가이세키라는 것이 봄 메뉴, 뭐 여름 메뉴, 가을 메뉴, 겨울 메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용이 바뀌는데, 만약에 같은 시기에 갔어, 같은 봄에 갔어, 뭐 같은 겨울에 갔어, 이럴 경우에는 내용이 겹쳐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시기를 이렇게 바꿔서 가는 게 좋긴 한데, 같은 계절에 연속으로 가게 되는 것은 좀 주의가 필요하긴 한데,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이번엔 여기 갔으면 다음번엔 다른 데 가봐야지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겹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을 텐데, 정말 너무 좋아가지고 막 친구라든가 뭐 연인이라든가 데리고 다시 가게 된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너무 가까운 시기에 가면 요리가 겹치게 될 경우가 있다. 이걸 주의해야 되는데, 이것을 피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가능하면은 예약자 이름을 동일하게 하는 거. 만약에 내가 요번에 갔는데 너무 좋았어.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뭐 친구를 데려갈 때 친구한테 예약을 시켰어. 뭐 이렇게 되면은 이름이 달라지면은 다른 손님이라고 이제 알게 되잖아요. 그 온천여관 쪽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같은 사람 이름으로 혹은 뭐 주소라던가 전화번호가 같게 이렇게 하면은, 아, 이 사람이 한 달 전에 왔는데 또 온다. 이거를 호텔 쪽에서 파악이 가능해요. 그러면은 아, 이게 음식이 똑같아지는데 해가지고 판단해서 이렇게 바꾸거나 이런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만약에 가족끼리 여행을 갈 때 이번에는 남편 이름으로, 다음에는 부인 이름으로 이런 식으로 예약을 해버리게 되면은 이게 다른 사람이라고 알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예약할 때 동일 이름으로 예약을 하면은 아, 이 사람이 저번에 왔던 이 사람이 또 오는구나 이렇게 알게 파악이 되기 때문에 호텔 쪽에서도 아, 이 사람이 요번에 한 달 뒤에 또 왔기 때문에 이 음식 겹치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 음식 바꿔야겠는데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이렇게 궁리를 해주거나 이러기 때문에 가능하다면은 호텔 쪽에서 온천여관 쪽에서 여러분들이 아, 동일 인물이라는 것을 이제 파악할 수 있도록 정보를 남겨놓는 게 좋아요. 뭐 전화번호 같은 경우에도 어차피 뭐 한국 전화번호니까 뭐 일본에서 뭐 전화 오겠어 하면서 전화 연락처를 안 남긴다던가 이러지 말고 뭐 메일 주소라던가 아니면 전화번호도 가능하면 남겨주시는 게 호텔 쪽에서 온천여관 쪽에서 파악을 하기가 쉬워요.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그렇기 때문에 뭔가 더 대응을 하기가 쉽고 짧은 시간에 뭐 연속으로 갔을 때 뭐 음식이 겹친다던가 이런 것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저번에 와서 먹었던 음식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난 그 음식이 좋다 이러시는 분들은 미리 그걸 또 알려주시는 것도 좋겠죠. 자, 다음으로는 온천을 이용하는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